거래소가 국민의 곳간을 지키는 문지기 역할을 지금 하고 계신 겁니다. 네. 방만한 대기업들한테 거래소와 한전이 소비자들 돈으로 선심 쓰지 않도록 산업부가 엄격하게 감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린 뉴딜은 기후위기와 경제위기를 극복하는 경제 전략이자 어, 국가 미래 전략입니다. 원전 설비 만드는 기업만 우리가 살피지 말고 견실하게 커온 국산 재생에너지 풍력 기업도 잘 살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법부가 사법부의 독립성을 이렇게 훼손하고 국민의 신뢰를 네. 흔들어서 사법제도의 근간을 위협하는 경우가 있었습니까? 어, 국회 원구성이 지연되면 그 피해를 누가 봅니까? 여당이 봅니까? 국민이 봅니다. 저는 오히려 이것이 훈시 규정이니까 우리가 지킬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는 미래통합당의 주장이 국민을 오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들에게는 법정기한 하루만 넘겨도 제재를 하고 혜택을 받지 못하게 하면서 어떻게 국가기관이자 입법기관인 국회가 국회법을 무시하면서 안 지켜도 된다 이런 태도를 보이는 것입니까? 저는 국민들께서 용납하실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이 제정돼서 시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필요한 조치들을 국회가 시행하지 않고 책임을 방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야당이 동의할 때까지 그걸 기다리기, 마냥 기다리고만 있는 것이 협치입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함께하는 분들의 힘으로 의정활동을 더 잘할 수 있고 안정적인 공간을 운영하는 것은 더 많은 분들을 만나서 민의에 기초한 의정활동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여러분, 약속드립니다. 우리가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그런 사회를 위한 입법활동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이 제가 더 의정활동에 매진할 수 있는 힘이고 우리 사회를 바꿀 수 있는 힘입니다.